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있음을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더욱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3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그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0장 14절 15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절에는 몇 개의 개념이 있습니다. 첫째는 나는 선한 목자다. 그 다음에는 양과 나는 서로를 안다. 그리고 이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마지막으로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 네 가지입니다. 먼저 나는 선한 목자라, 이 말씀은 이미 11절 이하의 설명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그만큼 양을 위할 수 있는 이가 선한 목자입니다. 목숨을 버린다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목자가 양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희생을 감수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에 이런 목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선한 목자, 그 다음에 삯꾼을 보면 일반적으로 사람들 중에서 목회자를 떠올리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이 선한 목자는 구원자를 뜻합니다. 신이죠. 인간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삯꾼이라는 말은 구원자일 수 없는 가짜 신들을 뜻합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는, 사실은 실제하지 않는 대상을 뜻합니다. 세상에는 이런 삯꾼밖에 없지요. 양이 오면 자신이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달아나는 것이죠. 인간과 항상 거리를 두는 대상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양을 자기 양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대신 희생을 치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목자와 양이 서로를 잘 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서로를 잘 안다라는 것은 그냥 알고 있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친밀하다, 일체감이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부는 서로를 잘 알지요. 부부 일심동체라고 할 만큼 가까운 사이, 사실상의 하나라는 뜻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가 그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가까운 관계의 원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14절과 15절을 읽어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님의 관계가 가장 친밀함의 원형, 일체감의 원형인 것이고, 이 관계는 태초부터 이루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가장 완벽한 조화로움입니다.
이 조화로움에 대한 이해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고 그렇게 하심을 통해서 주님과 나 사이에 확실한 친밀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주께서 이렇게 죽으시고 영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실 때에 주님과 나와의 일체감이 이루어지고 그 친밀함 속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일체감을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을 통해서 신앙이 제대로 자리가 잡힌다라는 말은 주께서 내 안에 살아계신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일체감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일체감을 발견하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것까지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원래부터 가장 일체감 있는 관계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데 이 일을 아들을 통하여 구원받은 이들이 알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사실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에는 굳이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을 이루게 될 때 주님께서 왜 나를 통하여 이러한 일을 하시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만남이 온전히 이루어짐을 통해서 오늘 나와 있는 이 말씀 마지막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우리가 우리 스스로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없는 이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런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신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면 버려야 할 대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은 버려야 할 대상이 아니라 살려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도의 친밀감으로 품으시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리고 아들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온전한 신비적인 연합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는다라는 것은 그냥 저쪽에 떨어질 존재가 이쪽으로 가서 죽지 않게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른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통하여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은 일체감을 표현할 수 있는 관계성 속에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멀리 있는 하나님을 숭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하나님을 극도의 친밀감으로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는 사찰 앞에 가가지고 저기에 있는 불상을 보면서 아니면 먼 산을 바라보면서 어디 있는지도 모를 그런 대상을 향해서 머리를 조아리고 손을 비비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미 계시지만 내가 미처 확인하지 못하는, 그리고 그 음성조차 잘 가려 듣지 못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멀리서가 아닌 내 안에서부터 만나 들어가는 것이죠. 거기서 일체감이라는 것이 발생하게 됩니다. 주님은 바로 이 관계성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그걸 잘 깨닫지 못할 뿐이고 자주 놓치고 살아갈 뿐입니다. 우리만 의식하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위하여 이 만남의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며 신앙의 더욱 구체적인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기 위하여 구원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스스로를 버려주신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구원받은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만큼의 가치를 이제는 우리 자신이 신앙을 통하여 지켜나가게 하시옵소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줄어들게 하시고 의식하는 모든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만나며 하나님과의 동행이 우리에게 경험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